안녕하세요, 환트라이크입니다. 오늘 도전기는요, 2019 치타 어려운 패턴. 근데 이게 어려울지 안 어려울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제가 분표만 보고, 그러니까 그래프만 보고 봤을 때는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좋아하는 레인, 쉬운 레인이 아니라 되게 좋아하는 레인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요즘에 저희 동기 프로들만 도전을 좀 하는지 모르겠는데 도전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요 치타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왔습니다. 일단은 그 레인 패턴만 보고 제가 도전을 하려고 공을 일단 하나만 갖고 왔어요. 그래서 글로벌에 이제 머니배죠. 예, 요 볼은 조금 된 볼이긴 하지만은 요 볼로 제가 한번 도전을 해봐서 몇 점까지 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실까요? 일단 몇 번만 더 던져보고 얘기를 조금 드릴게요. 대략적으로 한 70명 정도가 좀 팬클럽이 와 있는 것 같은데요. 박수 소리가 조금 약하긴 했지만 전부가 다 치진 않아. 네. 이빨 살발하다 누군가요? <laughs> 이빨 살발하다.
와우.
일단 이 치타 2019 PBA 치타 레인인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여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공이 거의 가터줄에 나갔다가 들어와요. 근데 제가 주력으로 좋아하는 이 흔히 얘기하는 라인이라고 얘기하죠. 예, 그래서 제가 이 길을 상당히 좋아하긴 하는데 이게 이 볼링장에서 지금 친다고 해서 모두가 다 이렇게 패턴이 나오는 거는 아니에요. 왜냐하면 볼링장 바닥이나 이런 거에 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은 치기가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3프레임은 끝나는데 조금 더 던져볼게요.
못 맞췄지로.
조금씩 제가 생각했던 예상과 다른 반응들이 조금씩 오고 있어요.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. 네, 일단 이 레인 패턴에서 제가 6프레임까지 이제 던져본 결과 관건은 공 스피드. 네, 조금 일정한 스피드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옮기면서 제일 처음 쳤던 데보다 쪽수를 한 5쪽? 네, 5쪽 이상 내려왔는데 내려와서 바깥에까지 나가니까는 조금 까다로운 것 같아요. 이제 9프레임, 10프레임, 네, 두 번 남았습니다. 자, 10프레임 마지막 프레임이에요.
Oh, baby, a triple.
점수 다 끝났고요. 네, 190점으로 제가 마무리를 했어요. 일단은 35피트 쇼피트예요. 그래서 제가 조금 스피드가 좀 빠른 나머지 숏피트를 좋아하는 나머지 좀 만만하게 보고, 예, 레인을 덤볐는데 일단은 공을 하나밖에 갖고 오지 않았어요. 예, 그래서 짧은 피트 수에 칠 이제 긴 볼을 갖고 온 건데 생각 의외로 좀 순한 볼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. 예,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처음 쳐봤는데 온순한 볼을 좀 더 초이스를 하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리프팅이 좀 더 걸리고 스피드가 조금 빠지는 이런 상태에서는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. 그러니까는 우리가 좀 불일정하더라도 들어가는 레인 패턴이 있는가 반면에 정말 정확하지 않고 중약지를 흘리고 중약지를 걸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레인 패턴이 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조금 속하는 것 같아요. 2019 PBA 치타 패턴. 그래서 오늘 저도 좀 좋은 경험한 것 같고요. 기록은 190이었으면 뭐 계속 치면은 당연히 기록은 올라가겠죠. 예, 왜냐? 환트니까. <laughs> 그래서 오늘 좀 좋은 경험하고요. 이 레인을 만약 일반인들이 접한다면 일단은 공략을 위에서, 예, 바짝 위에서 좀 순한 움직임이 좀 뒤뚱뒤뚱 멍청하다고 해야 될까? 뭐 그런 온순한 볼들을 좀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저 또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자, 일단 제 얼굴이 좀 많이, 예, 초췌하고 오늘 머리도 뭐 바르지 않아서 좀 더벅머리 같지만 좀 힘들었어요. 땀도 좀 많이 흘리고. 치타 레인 패턴 좀 새로운 경험이라고 해야 될까? 저도 처음 접하니까요. 좀 재밌네요. 마무리는 어쨌든 190점으로 <laughs> 마무리가 됐어요. 누군가 또 이 패턴을 깔아서 쳐보신다면 일단은 공략법이라고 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정답은 아니에요. 예, 저 같은 경우는 좀 스피드가 좀 빠른 편이고 아대를 낀 사람 치고는 뭐 나름 스피드와 회전력이 좀 있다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윗자리를 좀 많이 공략의 답인 거는 같아요. 위에가 좀 답인 건 같고요. 조금 치시는 분들이 여러 명, 뭐 두세 명 정도 한 군데서 좀 친다면 어쩌면 조금 쉬워질 수도 있을 것 같은 패턴이긴 하지만 정답은 아닐 것 같지만, 예, 제 생각이에요, 이거는요. 일단은 제가 갖고 온 오늘 머니배저 이 투어로 위에를 조금 공격해보고 공격했던 라인보다 조금 더 내려와서 쳐보기도 했는데 일단은 좀 순한 볼이라고 해야 되죠. 저희가 앞에서 드라이에서 기름이 끝나는 그 지점에서 공이 움직이는 게 좀 순하게, 예, 순둥순둥하게 움직이는 볼이라면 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저는 이런 코팅된, 예, 볼이 조금 반응이 왔다 갔다 뭐 했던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좀 온순한 볼. 왜냐면 제가 던져본 결과 중약지의 리프팅 그리고 볼의 스피드 이런 거에 또 굉장히 좀 예민하게 움직이는 레인 패턴 같아요. 레인 패턴이 여러 가지지만은 중약지를 조금 흘리거나 스피드가 조금 빠져도 스트라이크 포켓 존에 들어가는 그런 약간 쉬운 레인 패턴도 있는가 반면에 지금 이 레인 패턴 같은 경우는 볼링장 레인 바닥에 따라서 특성은 다 다르지만은 현재 제가 쳤던 이 볼링장에서는 이 중약지에 걸리는 리프팅 강도나 그리고 공의 스피드에 따라서 조금 더 예민한 것 같아서 쉬운 듯 하지만 쉽지 않은 그런 레인 패턴인 것 같아서 아무튼 저는 오늘 좀 재밌게 쳤던 것 같고요. 여러분들도 뭐 가까운 볼링장에서 경험하실 수 있으면 한번 쳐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패턴을 조금 공략법을 보신다면요. 네, 오늘은 가운데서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환트라이크였습니다.